예. 손기정 기념재단에서 사무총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준승입니다. 손기정 할아버지의 외손자로 유족을 대표해서 손기정 기념관에서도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그 손기정 기념재단이라고 하셨는데 그 손기정 선수가 어떤 분이었는지 한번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손기정 선수는 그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죠.
어,
어, 단순하게 그렇게만 기억돼서는 곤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제 강점기에 그 우리 민족이 가장 힘없고 자신 없었을 때 손기정 선수의 세계 도전을 통해서 어, 또 그 승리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민족사의 큰 틀에서 보면 전환점을 만든 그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손기정 선수가 잘 기억되게 하는 일, 그런 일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렇다면 예,
혹시 손기정 기념재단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가요?
예, 손기정 선수가 그 국민들에게 잘 기억되게 하는 게 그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대표적인 사업은 손기정 선수가 마라톤 선수이니만큼 어, 손기정 평화 마라톤 대회를 그 이천오 년부터 매년 그 개최하고 있습니다. 아, 이 마라톤 대회는 어, 현재는 그 서울에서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개최를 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은 임진각에서 개성을 반환하는 그런 대회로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손기정 선수가 그 조금 더 다양한 모습으로 소개될 수 있게 손기정 평화음악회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리고 현재 이제 아직은 어, 리모델링 공사로 개관을 못하고 있지만 손기정 기념관이 이 시월 삼십일 정도에 그 공사가 끝나서 개관 예정이고요. 어, 개관이 되게 되면 손기정 선수의 각종 유품이 전시가 많이 될 겁니다. 그걸 통해서 손기정 선수의 삶의 자취를 좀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지고, 또 다른 공간에서는 어, 손기정 선수의 금메달, 월계관, 우승 상장, 어, 요거를 통해서 승리를 얘기하는 공간입니다.
어,
그 공간은 손기정만의 승리가 아니라 어, 모든 국민들이 승리가 필요하신 분들이 와서 승리를 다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손기정 선수가 조금 더 그 국민들 눈높이에 좀 편안하게 바라보게 그 하는 그런 취지로 해서 어, 영화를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음,
그 영화 중에 그 하나가 어, 손기정 선수가 감독으로 참가했었던 천구백사십칠 년 보스턴 마라톤 대회를 다룬 영화가 그 촬영이 전부 다 끝났고 개봉은 내년 상반기에 있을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손기정 선수가 선수로 활동했었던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을 다룬 영화도 씨제이 이엔엠과 계약을 해서 어, 어, 준비 중에 있고요.
음,
그걸 통해서 손기정 선수가 좀 더 대중들의 눈높이에서 편안하게 보여지는 그 옆에 있는 그냥 그 영웅이지만 가까이에 있었던 사람이다라는 거로 그렇게 보여지게 하는 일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뭐지? 아까 마라톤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코로나 시기로 인해서 좀 이번엔 평화 마- 마라톤을 좀 다른 방식으로 진행을 한다고 들었어요.
예. 예.
그게 어떤 방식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지금 그 손기정 평화 마라톤 대회가 그 좀 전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오 년부터 지금 십오 회째를 맞는데 가장 그 대회를 운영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음, 네,
전 세계가 다 똑같은 그 이제 힘든 상황이긴 한데, 어, 이게 집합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비대면 행사를 저희가 준비를 했었고요.
네, 네.
그래서 손기정 버추얼 그 마라톤 대회, 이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손기정 평화 마라톤 대회 맞춤형 그 이제 프로그램들을 하고, 어, 또 그런 앱을 개발을 해서 예, 예.
음,
그걸 통해서 대회를 운영을 하면서 버추얼 마라톤 대회 기준을 만들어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 대회를 경험을 통해서 내년도에는 그 손기정 가상 마라톤 대회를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계획을 가지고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집합이 힘드니까 이제 앱을 해서 각자 마라톤 하는 형태라 줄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출발하는 시간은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올해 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오일 날 열 시에 전국 어디에서나 동시에 같이 뛸 수 있고, 뛰는 분들이 그 본인 핸드폰을 통해서, 어, 자기 순위도 볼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그 이제 기록이라든지 뭐 또 그 누가 응원을 했을 때 문자로 응원을 하면, 예를 들어 그 이제 이준승 화이팅 하고
기록.
음.
문자를 하게 되면 그게 귀로 들리는 겁니다.
들리는 거요?
예, 그렇게 하면서 그 또 이제 또 그리고 참가자들이 뛰다가 자기가 힘들고 아니면은 좀 그 몸에 이상 신호가 왔었을 적에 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또 관제실에서 전화를 그 사람한테 해서 참가자한테 해서 이상이 있는지 확인하고, 이상이 확인되면 그 일일구를 그 그쪽에다 투입시키고 뭐 이런 걸 통해서 대회로서의 기능도 그 이제 준비를 하면서, 저희가 외국의 사례들도 이렇게 쭉 찾아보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제일 앞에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음, 오,
그래서 이 부분을 세계에 도입시키는 그런 것들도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 어.
네, 이제 질문.
배우, 배우님도 한번 출전을 해보시면.
<laughs> 아, 저, 아, 저는 너무, 너무 신기한데요.
<laughs> 어, 저도 좀
들어보면서도.
예, 예.
신기해요. 맨날 어플을 다운받아서 게임만 했지 이렇게 직접 뛰어지는 세상이 오는구나 싶고요.
네, 네,
한번
네,
예.
기회가 되면.
<laughs>
<laughs>
예, 굉장히 그 손기정 하면은 아날로그적인 그런
그쵸, 그쵸.
네.
모습인데 그 아이티와 이번에 만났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laughs> 예.
네,
저기 약간 분위기를 바꿔서 저희가 오월에 개관을 했어요, 사무총장님.
예. 예. 예.
근데 저희 도서관 한번 와보셨죠?
예.
네, 어떠셨어요?
예. 예, 도서관 하면은 사실은 딱딱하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조용하고.
네,
근데 아, 여기 공간이 조성될 때부터 사실 보기는 봤었었죠.
네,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와서 보니까 야, 이게 참 이렇게도 조성이 되는구나.
음,
그리고 참 편안하고 아기자기하고 이제 뭐 그런 모습 통해서 아, 이 속에서 그 참 즐겁게 책을 볼 수 있고 편안한 시간이 될 것 같다.
음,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중림동의 명소가 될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저희 조그만 자랑인데 손기정 선수와 어울리는 체육 컨셉으로 저희가 클라이밍도 또 이렇게 만들고 칭찬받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꼭 책만이 있는 도서관이 아닌 지덕체라고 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몸도 기를 수 있는 도서관으로 조금 인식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예. 예, 잘 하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또 어울리지 않게 또 무가 되지 않게 열심히 운영해 보도록
예, 예, 예,
네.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도서관 이름이 그 할아버님이신 손기정의, 이 손기정 선수의 이름을 본따서 만든 도서관이잖아요.
예, 예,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영광이었을 것 같아요.
예.
좀 기분이 어떠셨는지.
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이제 또 다른 모습이 있는 게, 어, 이제 단편적으로 보면은 손기정 어린이 도서관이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좋을 수도 있겠죠.
예. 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뭐냐면 손기정 선수에 대한 기념사업을 너무 많이 한다라는 그런 오해를 줍니다. 그러니까는 어, 통상적인 그 분들이 봤었을 적에는 왜 손기정만 자꾸 뭐를 해주지? 근데 실상은 손기정 기념재단이나 유족하고는 관계가 없는 일인데 이 부분들이 외부에서 잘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손기정만을 기념하는 공간을 또 만들어줬다라고 하는 오해를 불러일으켜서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음,
이렇게 이게 좋은 것만이 아니라 굉장히 조심스럽다라는 그런 부분도 갖고 있습니다. 예.
유족 입장에서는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아,
예, 예. 그러니까는 다른, 다른 분들은 기억을 안 하는데 왜 손기정만 자꾸 뭘
있다라는 생각을 저희도 미처 못했어요. 응, 응.
음,
해주냐라는 이제 이런 거죠. 예.
어, 좀 특혜처럼 바라보시거나 뭐 그렇게 좀 피로감이 느끼실 수도 있게끔, 아, 그런 게 염려되시는.
그렇죠. 예, 그렇게. 예, 그런, 그런 게 염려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들을 합니다.
네. 아, 실제로도.
예, 예.
아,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걸 지금에서야 조금 알았습니다.
네.
아, 도서관에서 좀 더 유연하게 운영을 더 해야겠네요.
그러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니, 아니, 네.
<laughs> 근데 또 저희가 알기로는 손기정 선수만 유명하신 게 아니고 또 아버님도 유명한
아, 그래요. 음, 음.
예.
마라토너셨다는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아버지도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 멜버른 올림픽 마라톤에서 사 등을 하셨고요.
오,
천구백오십팔 년 동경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신 이창훈 선수입니다.
네.
동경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은 굉장히 그 또 일본에서 거주하던 재일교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그 자신감으로 또, 어, 이렇게 바라볼 수 있었던 그런 대회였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저희 아버지도 뭐 할아버지보다는 조금 <laughs> 밀리시지만 <laughs>
그래도 훌륭한
<laughs> 아, 예.
그래도 그 우리나라에서 그
거예요.
네.
획을 그으셨던 그 마라톤 선수이셨습니다.
어, 어, 그러면 네, 할아버지님도 굉장히 잘하셨고, 아버님도 굉장히 잘하셨고, 선생님도 굉장히 운동을 엄청 잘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운동은 어떻게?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외할머니도 잘 뛰셨거든요.
네. 아, 외할머니요.
예, 외할머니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우리나라 단거리 대표 선수이셨어요.
오,
그러니까는 사실은 외가, 친가, 어, 이쪽이 전부 다 잘 뛸 수 있는 유전자들이 있어서 저희 형제들이 사실은 운동들을 조금씩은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저도 팔팔 꿈나무 활동을 했었었고, 그다음에 뭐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집안 분위기 자체를 따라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오, 어, 네.
집안에서 운동하는 것들을 다 보고 자라고 이제 그런 환경 속에서 해서, 어, 운동들을, 다양한 운동들을 했었고, 대신에 이제 할아버지가 저한테는 마라톤은 하지 말라고 그런 그 눈빛에서 그 마라톤을 할 수 있는 눈빛은 아니다.
음, 음?
너는 단체 운동이 너한테는 맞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하고 융합하는 그 이제 그런 모습의 눈빛이다라고 할아버지가 얘기를 하면서 축구나 야구 뭐 이런 단체 운동하는 게 적성에 맞고, 그 마라톤을 하는 그 눈빛은 굉장히 또, 또 강인하고 또 본인의 그 이제 힘든 것을 계속 이겨내, 혼자 이겨내는 어떤 그런 뭐 이제 그 그런 모습들이 어, 제 눈빛에서는 안 보였었나 봐요.
아, 아, 음, 음. 음.
그래서 예, 반항으로 제가 좀 하려고 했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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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단체 운동을 그러면 예전에는 하셨던.
<laughs> 예, 축구, 야구, 뭐, 뭐 테니스, 볼링, 뭐 스키 뭐 해가지고 뭐 다양하게 운동들은 뭐 그 곧잘 했었습니다.
음,
근데 요새는 이제 뭐 조금 그렇지만 이제 여-, 연식이
어, 네.
생활체육으로.
조금 되다 보니까 <laughs> 이제
<laughs>
<laughs> 아, 걷기를 많이 하시는.
걷기를 좀 많이 합니다. 예.
네.
제일 좋은 운동.
아, 저도 숨쉬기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 맞아. 아, 질문해 주시죠.
어, 어.
네.
저희가, 총장님, 저희가 중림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예.
근데 요 근래에 중림동이 한 몇 년 사이에 많이 변화된 모습을 보셨잖아요.
음,
직접 산 증인으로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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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떠셨나요?
예, 제가 이쪽에 중림동에 온 거는 이천팔 년에 손기정 기념관이, 예, 이제 경기도에서 이쪽으로 이전, 지전, 기념재단이 이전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천팔 년부터, 어, 이제 손기정 체육공원에서 바라보는 이쪽의 변화를 사실은 십이 년 동안
너무,
음,
그 봤었던 거죠. 어, 굉장히 그 활기차지고 젊어지고, 어, 조금 그동안에 비해서는 역동적이다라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음, 음,
아, 한편으로는 이제 기념재단의 입장에서는 하늘을 바라보기가 참 어려워지는
예.
어,
상황이 됐습니다. 이 아파트로 이렇게 쫙 이렇게 장벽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돼서 뭐 그거는, 어, 그건 뭐 이제 웃, 웃자고 하는 얘기였고요.
음, 음,
한편으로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시간하고 그 역사성이 있었던 상점이나 가게들이, 어, 없어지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는 임대료가 많이 올라서 그랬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런 시간을 갖고 있었던 그런 가게나 상점들 이런 부분들이 없어지는 거는 좀 그 중림동이 좀 잃는 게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그런 분에, 안- 그런 부분에 대한 안타까움을 좀 느끼고 계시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또 뭐 한편으로는 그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긴 했지만 제가 지금도 이제 십이 년, 아, 한 십 년 전에 저한테 얘기하셨던 분이, 어, 이쪽에 아파트가 생기기 전에 거주하셨던 분인 거죠. 어, 손기정 기념관이 이천십이 년이니까 팔 년 전이네요.
음,
팔 년 전에 개관할 때, 어, 처음 여기를 들리고, 어, 또 앞으로는
음,
떠나실
다시는 못 오는 자리가 너무 안타깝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실 적에 저도 마음 한켠이 아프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분들이 여기서 사셨지만, 어, 재개발을 통해서 그 다시 돌아오시는 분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
음,
음,
팔십 퍼센트는 전부 다 또, 어, 서울이 아닌 다른 지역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들이 조금 안타깝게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음. 음. 변화하면서 도시는 좀 성장하는데 거기서 이제 떠나게 되는 분들에 대한 음,
예, 떠나시는 분이 있고 새로 오시는 분들이 있는 거죠. 새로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서 역동적이어지고 젊어지고 활기차지는 그런 부분들은 있지만 또 그 시간을 놓치고 있는 부분들도 좀 생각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그리고 저희가 선생님께서 저희 일대 사람책이 되셨어요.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사실 그 뭐 저 때문에 됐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할아버지 때문에 된 거고 <laughs> 과분하게 생각을 하고요.
<laughs> 네. 네.
그다음에 어, 더 손기정 선수를 잘 기억하게 하는 일을 열심히 하라는 그런 그 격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네.
저희에게 조그만 팁을
네.
예.
주신다면 다음 사람책을 혹시 추천해 주실 분이 계신지 살짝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예. 저는 이 이제 중구가 갖고 있는 역사성이 참 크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어, 서울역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손기정 선수도 베를린에 출전할 때 서울역에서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그 이제 출발을 합니다. 어, 서울역은 대륙의 출발역이면서 종착역의 모습을 했었었던 거죠. 근데 남북 관계가 이렇게 그 분단되고 철도가 다닐 수 없는 이런 환경이 되면서 우리나라가 대륙의 일원이 아니라 대륙의 섬이 돼버린 거고요. 그래서 서울역이 다시 예전의 기능을 되찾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유라시아 역사의 대가인 그 동국대학교 사학과 명예교수인 윤명철 교수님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유라시아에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것, 또 그 부분의 그 출발점이 서울역이다라는 이런 부분에서 서울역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면서 어, 중구의 그 자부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부심까지.
음,
다음 기회에 한번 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향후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요?
예, 저는 그 손기정 선수를 잘 기억하게 해야 되는 일이겠죠.
음,
그래서 음, 그냥 손기정을 잘 기억하게 하는 게 아니라 손기정의 정신과 유산을 어떻게 잘 기억시킬 거냐 하는 이런 부분에서 어, 전 세계인들, 전 세계에서 달리는 사람들의 거점으로서 손기정 기념관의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긍정적인 사회 변화에 이 달리는 사람들의 마음들을 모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음, 음.
어, 그 부분들이 올해 마라톤 대회에서 만들어지는 가상 마라톤 대회가 그, 그런 역할들이 될 거고요.
음.
어, 캠페인성으로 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생각을 공유하면서 같이 뛰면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응원 드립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날로그 시대에만 기록됐던 손기정 선수의 모습을 이제는 지금 디지털화된 모습으로 다시 만나고 같이 노래 부르고 이런 걸 생각하니까 조금 약간 흥분되기도 하거든요.
예. 예. <laughs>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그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은 한번 해주시면.
네.
네.
예, 그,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중구 분들이시겠죠.
예.
어, 손기정 체육공원에 대한 의미를 조금 더 그 자산으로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손기정 선수가 베를린 올림픽 출전하는 전 과정에 대한 모습들이 전부 이 손기정 체육공원에 있었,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계 신기록을 세울 때도 양정고등학교 학생이었고, 베를린 올림픽에서 우승을 할 때도 양정고등학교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신기록을 준비하는 모든 도전의 그 이야기인 도전의 성지로서의 기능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올림픽에서 우승을 하면서 승리를 이뤄낸 승리의 성지로서의 역할도 손기정 체육공원이 갖고 있습니다. 또 그 승리를 통해서 우리가 민족적 자긍심을 가지면서 나라 사랑의 어떤 모습도 갖고 왔었던 나라 사랑의 성지로서의 기능도 손기정 체육공원이 갖고 있는데, 현재는 이제 그런 기억들보다는 잘 조성된 동네 체육공원으로서의 요 생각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중요한 자산을 그 기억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들은 지역 주민들이 그 자산을 함께 기억할 때 이 모습이 더 의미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고 또 넓게 포부를 펼치시는 부분도
음.
예.
있고 네, 저희가 또 뜻깊게 기억해 보겠습니다.
음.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도서관과 중림, 중림동이 중심에 있는 손기정 기념재단의 다양한 정보와 이준승 사무총장님의 비전을 함께 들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손기정 선수의 정신이 계속해서 널리 알려지고 이어지길 바라면서 오늘 중구 사람책 도서관 첫 번째 페이지를 덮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